임상시험 선배의 가이드는 내부 교육용으로 제작되고 사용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 영상들이 업로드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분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추천 부탁드립니다. 질문이나 제안은 시간이 될 때 답변 드릴 수 있지만 악플에는 답변하지 않고 바로 삭제합니다. 임상시험 선배의 가이드 예순일곱 번째 토픽은 파킨슨병에 사용되는 약물입니다. 파킨슨병은 특발성 퇴행성 중추신경질환 장애입니다. 파킨소니즘의 가장 흔한 원인입니다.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진전, 경직, 근긴장 이상증, 자세, 불안정성 등이 있습니다. 파킨슨병의 증상은 오른쪽 그림을 통해 살펴보면 가만히 있을 때 자신도 모르게 손발이 떨린다, 몸의 근육이 뻣뻣해지고 자꾸 넘어진다, 행동이 굼뜨고 느리고 힘이 없다, 걸을 때 팔 운동이 부자연스럽고 발을 끌면서 걷는다, 얼굴 표정에 감정의 표현이 없어진다, 목소리의 음량이 작아지고 웅얼거리게 된다, 글씨를 쓰는 것이 어렵다, 위장장애, 배뇨장애, 성기능 이상, 감각 이상, 정신기능 이상, 수면 장애 등이 나타난다 등입니다. 파킨슨병과 파킨소니즘은 구별되어야 합니다. 파킨소니즘은 파킨슨병의 증상을 모방하는 것으로 약물, 대사성, 신경퇴행성 질환에 대한 이차적 원인으로 발생하는 질환으로 파킨슨병과 구별됩니다. 국제 파킨슨 및 운동장애 협회 아이피엠디에스 태스크포스는 파킨슨병을 흑질 소뇌신경 퇴화 및 시누클레인 침착을 동반하는 핵심 임상운동 증후군 파킨슨증으로 정의했습니다. 파킨슨병은 가장 흔한 신경장애이며 점진적으로 악화되며 성인이 된 후에 발생하는 육십 세 이상의 일 퍼센트 정도에게 발병되는 나이와 관계된 질환입니다. 원인에 대해서는 잘 알지 못하고 때때로 피아이엔케이 원, papkin, 알파 시누클레인 등의 유전적 변형 때문에 발생하기도 합니다. 약물이나 대사체 신경퇴행성 질환으로 인하여 발생이 될 때도 있으며 살충제에 노출되거나 엘알알케이 투 유전자 변이가 위험인자입니다. 드물게는 엠피티피 합성 마약에서 발견되는 독성 이물질 때문에 발생하기도 합니다. 엠피티피 파킨슨병 유발 메커니즘은 다음과 같습니다. 엠피티피가 혈뇌 장벽 비비비를 통과합니다. 뇌내 glial cell에서 마오비에 의해 엠피피 플러스로 대사됩니다. 엠피피 플러스가 도파민 뉴런의 도파민 transporter를 통해 선택적으로 흡수됩니다. 미토콘드리아 복합체를 억제하여 에너지 생산을 저해합니다. 세포 사멸 유도하여 흑질의 도파민 뉴런을 파괴합니다. 결과적으로 파킨슨병 유사 증상을 유도합니다. 파킨슨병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 먼저 뇌의 구조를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상단은 측면에서 본 뇌의 해부도이고 오른쪽 상단은 정면에서 본 뇌의 해부도입니다.
왼쪽 하단 그림을 보면 대뇌 피질을 위치에 따라 frontal, parietal, occipital, temporal로 구분하고 오른쪽 하단 그림을 보면 이마 방향으로 대뇌 cerebrum, 뒤통수 방향으로 소뇌 cerebellum, 아래 방향으로 뇌간 brainstem이 있습니다. 대뇌 피질을 위치에 따라 frontal, parietal, occipital, temporal로 구분하는데 움직임을 관장하는 부분은 왼쪽 그림에서 빨간색 네모로 표기한 부분이며 파킨슨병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대뇌는 감각, 수의 운동의 중추이며 언어, 기억, 상상 등 고등정신 활동을 담당합니다. 간뇌의 시상하부는 자율신경의 조절 중추이며 혈당량, 삼투압, 체온 등 항상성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뇌교는 뇌의 여러 부분 사이의 정보 전달을 중계합니다. 연수는 심장 박동, 호흡 운동, 소화 운동 등의 조절 중추이고 기침, 재채기, 눈물 분비 등의 반사 중추입니다. 소뇌는 대뇌와 함께 수의 운동을 조절하고 몸의 평형 유지에 관여합니다. 중간뇌는 안구 운동과 홍채의 작용을 조절합니다. 상단 가장 왼쪽에 cerebrum, thalamus, cerebellum, brainstem을 각각 색깔로 표시한 그림이 있습니다. 상단 가운데에 sensory 영역과 관련된 기능에 관한 그림이 있고 상단 가장 오른쪽에 모터 영역과 관련된 기능에 관한 그림이 있습니다. 하단에는 brainstem의 세부 그림이 있습니다. 원인이 무엇이던 파킨슨병은 뇌실질의 도파민 생성 뉴런이 퇴화되는 운동장애입니다. 증상은 흑질에서 발생하는 신경세포 손실로 인한 것입니다. 알파 시누클레인과 파킨슨병 사이에는 매우 밀접한 병리학적 연관이 있습니다. 알파 시누클레인은 정상적인 단백질이며 주로 시냅스 말단에 존재하며 시냅스 전달 조절에 관여하고 정상적인 단백질 폴딩 상태를 유지합니다. 파킨슨병에서는 알파 시누클레인이 비정상적으로 접히고 올리고머를 형성하고 섬유화된 후 루이소체를 형성합니다. 단백질 응집체는 도파민성 뉴런의 독성을 유발합니다. 루이소체는 파킨슨병 환자의 중뇌 흑질 등에서 발견되는 병리적 특징이며 주된 구성 성분이 알파 시누클레인입니다. 루이소체가 축적되면서 도파민 세포의 기능과 생존이 저하됩니다. 알파 시누클레인을 타겟으로 하는 주요 임상시험은 다음과 같습니다. 수동 면역이나 소분자 억제제, 능동 면역의 치료 방식으로 접근하고 있으며 임상 단계와 주요 결과는 표와 같습니다. 뇌 구조에서 특히 기저핵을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기저핵은 대뇌 깊숙한 곳에 위치한 신경핵들의 집합체로 주로 운동의 조절과 실행, 그리고 인지, 감정 등 비운동적 기능에도 관여하는 중요한 뇌 구조입니다.
기저핵에 속하는 것은 caudate nucleus, putamen, globus pallidus, subthalamic nucleus, 흑질 등입니다. Caudate nucleus와 putamen은 striatum, 즉 선조체의 일부입니다. Substantia nigra, 즉 흑질은 기저핵의 일부분이고 기저핵은 운동 피질과의 연결을 통해 움직임을 제어하는 뇌 영역의 모음입니다. 흑질은 다시 두 개의 부분으로 구분되는데 pars compacta와 pars reticulata입니다. 신경 전달에는 direct pathway와 indirect pathway의 두 가지 경로가 있습니다. Direct pathway는 흥분 경로로 운동을 일으킵니다. 신호를 전달하는 신경 전달 물질은 glutamate와 가바가 있는데 glutamate는 촉진시키는 방향, 가바는 억제시키는 방향으로 신호를 전달합니다. Direct pathway는 운동을 일으키는 경로로 motor cortex로부터 striatum으로 신호가 전달되는데 이 신호는 glutamate가 전달합니다. Striatum으로부터 substantia nigra, globus pallidus internal로 신호 전달은 가바가 전달합니다. Substantia nigra, globus pallidus internal로부터 thalamus로의 신호 전달도 가바가 전달합니다. Thalamus로부터 motor cortex로의 신호는 glutamate가 전달합니다. Direct pathway로 motor cortex로 신호 전달이 이루어지면 운동이 일어납니다. Indirect pathway는 제어 경로로서 운동을 종료시키는 경로입니다. Motor cortex로부터 striatum으로 신호가 전달되는데 이 신호는 glutamate가 전달합니다. Striatum으로부터 globus pallidus external로 신호 전달은 가바가 전달합니다. Globus pallidus external로부터 subthalamic nucleus로의 신호는 가바가 전달합니다. Globus pallidus internal로부터 thalamus로의 신호는 가바가 전달합니다. Thalamus로부터 더 적은 신호가 전달되므로 motor cortex로 전달하는 신경전달물질 glutamate도 감소하며 운동이 저하됩니다. 뇌 속의 도파민 신경회로는 크게 네 가지 주요 경로로 나눌 수 있습니다. 각 경로는 도파민이 어떤 뇌 부위에서 시작해서 어디로 전달되는지에 따라 구분되며 각각의 경로는 고유한 기능과 임상적 의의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mesolimbic 경로입니다. 이 경로는 ventral tegmentum에서 시작해 ventral striatum으로 전달됩니다. 주요 기능은 쾌락과 보상, 동기부여, 중독, 감정, 지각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이 경로가 과도하게 활성화되면 환각, 망상과 같은 정신병적 증상과 연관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mesocortical 경로입니다. 이 역시 ventral tegmentum에서 시작해 prefrontal cortex로 이어집니다. 이 경로는 인지, 기억, 감정, 학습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기능 저하가 생기면 집중력 장애, 무의욕, 음성 증상 같은 정신분열병의 증상과 연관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nigrostriatal 경로입니다.
이 경로는 substantia nigra에서 출발해 dorsal striatum으로 전달됩니다. 이 회로는 주로 운동 조절과 감각 자극 처리에 관여합니다. 따라서 이 경로가 손상되면 파킨슨병의 운동 증상, 예를 들어 진전, 경직, 운동 완서가 나타납니다. 마지막으로 tuberoinfundibular 경로입니다. 이 경로는 hypothalamus에서 시작해 pituitary gland로 이어집니다. 이곳의 도파민은 프로락틴 분비 억제에 관여합니다. 따라서 이 경로에 이상이 생기면 고프로락틴 혈증, 유즙 분비, 성기능 장애 같은 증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도파민 receptor는 디원 like receptor에 속하는 디원, 디파이브와 디투 like receptor에 속하는 디투, 디쓰리, 디포 두 가지 receptor로 구분됩니다. 디원 like receptor는 GS coupled receptor이고 디투 like receptor는 GI coupled receptor입니다. G protein coupled receptor, 즉 지피씨알에 속하지만 세포 내 cyclic AMP 농도에 미치는 효과는 정반대입니다. 지에스는 stimulatory, 즉 흥분성 G 단백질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리간드가 수용체에 결합하면 GS 단백질이 활성화되어 adenylyl cyclase라는 효소를 자극합니다. 이 효소는 에이티피를 cyclic 에이엠피로 전환시키고 결과적으로 세포 내 cyclic AMP 농도가 증가하게 됩니다. Cyclic 에이엠피는 다시 protein kinase A, 피케이에이를 활성화시켜 다양한 세포 반응을 일으킵니다. 반대로 지아이는 inhibitory, 즉 억제성 G 단백질입니다. 리간드가 결합하면 GI 단백질이 활성화되고 이번에는 adenylyl cyclase의 기능을 억제합니다. 따라서 에이티피에서 cyclic 에이엠피가 잘 만들어지지 못하고 세포 내 cyclic AMP 농도가 감소합니다. 그 결과 PKA 활성도 억제되어 downstream signaling이 줄어들게 됩니다. 카테콜아민 neurotransmitter는 타이로신이 tyrosine hydroxylase에 의해 도파가 합성되고 도파는 dopa decarboxylase에 의해 도파민으로 합성되며 도파민은 도파민 beta hydroxylase에 의해 노르에피네프린으로 합성되고 노르에피네프린은 phenylethanolamine N-methyltransferase에 의해 에피네프린으로 합성됩니다. 도파민은 화학 구조와 체내 합성 경로 등의 특성 때문에 monoamine neurotransmitter 또는 카테콜아민 neurotransmitter로 불립니다. 도파민이 monoamine neurotransmitter의 한 종류인 이유는 모노아민이란 하나의 아민기를 가진 신경전달 물질로 아미노산에서 유래한 분자인데 도파민 분자는 하나의 아민기를 가지고 있으며 전구체인 타이로신으로부터 유래하여 체내 합성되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monoamine transmitter는 도파민, 노르에피네프린, 세로토닌, 히스타민 등이 있습니다. 도파민이 카테콜아민 neurotransmitter의 한 종류인 이유는 카테콜아민은 benzene ring의 두 개의 hydroxyl group이 ortho 위치 두 치환기가 서로 이웃한 탄소에 위치하는 아민기를 함께 가진 화합물을 말합니다.
도파민 분자에는 카테콜 구조가 존재하며 아민기가 있어 카테콜 아민의 전형적인 구조를 가집니다. 대표적인 카테콜아민은 도파민, 노르에피네프린, 에피네프린 등이 있습니다. 이전 슬라이드에서 원인이 무엇이던 파킨슨병은 뇌실질의 도파민 생성 뉴런이 퇴화되는 운동장애임을 설명드렸습니다. 증상은 흑질에서 발생하는 신경세포 손실로 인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기본적으로 도파민 부족 현상이 파킨슨병에는 문제시되기 때문에 도파민 공급이 필요합니다. 도파민의 양을 늘리려면 도파민을 공급하거나 도파민이 오래 작용하도록 하거나 도파민이 파괴되지 않도록 하는 방법이 있으며 이 작용 기전에 따른 의약품이 존재합니다. 도파민은 혈액 뇌관문을 통과할 수 없습니다. 레보도파는 혈액 뇌관문을 통과할 수 있는 도파민의 prodrug입니다. 그러므로 레보도파가 혈액 뇌관문을 투과하기 전 도파민으로 전환되지 않도록 레보도파에 작용하여 도파민으로 전환시키는 효소 에이에이디씨 aromatic L amino acid decarboxylase를 억제해야 합니다. 에이에이디씨를 억제하는 약물이 카비도파 또는 벤세라지드입니다. 혈액 뇌관문을 통과하여 뇌 내부로 들어온 레보도파는 모노아민옥시다제, 마오에이 마오비의 작용을 받아 효력을 잃습니다. 마오에이를 억제하는 약물은 클로길린, 마오비를 억제하는 약물이 세리길린입니다. 씨오엠티, 카테콜 오 메틸트랜스페라제는 도파민을 불활성화합니다. 콤트는 레보도파를 쓰리 오 메틸도파로 전환하여 레보도파 치료의 효율을 저하시킵니다. 파킨슨병은 뇌실질의 도파민 생성 뉴런이 퇴화되는 운동장애이고 증상은 흑질에서 발생하는 신경세포 손실로 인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도파민 부족 현상이 파킨슨병에는 문제시되기 때문에 파킨슨병 치료에는 도파민 공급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파킨슨병 치료를 위해 도파민을 보충하는 치료법은 도파민이 혈액 뇌관문을 통과하지 못하기 때문에 효과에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러므로 prodrug인 레보도파를 투여합니다. 한편 경구 투여된 레보도파는 혈액 뇌관문을 투과하기 전에 대부분 뇌 밖에서 대사됩니다. 레보도파가 혈액 뇌관문을 투과하기 전에 대사되지 않도록 카비도파 또는 벤세라지드와 같은 탈탄산효소 억제제를 병용 투여합니다. 파킨슨병에 사용되는 다른 도파민 작용약물은 ergot derivative인 브로모크립틴, 카베르골린, 퍼골라이드 등이 있고 non-ergot derivative인 로피니롤, 프라미펙솔, 로티고틴, 아포몰핀 등이 있습니다. 도파민 방출을 일으키는 약물은 아만타딘입니다. 마오비 억제제와 콤트 억제제는 뇌의 도파민 대사를 감소시키고 레보도파의 작용을 증강시켜 투여 용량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마오비 억제제는 세리길린, 라사길린 등이며 콤트 억제제는 엔타카폰, 톨카폰, 오피카폰 등이 있습니다. 무스카린 길항제는 프로사이클리딘, 오페나드린 등이 있습니다.
도파민 reuptake inhibitor인 nomifensin이 이전에 사용되었으나 현재는 용혈성 빈혈 부작용으로 인해 퇴출되었습니다. 도파민 수용체의 광범위한 자극으로 인해 부작용이 나타납니다. 오심 및 구토는 혈액 뇌 장벽 밖에 있는 최후 영역의 화학 수용체 자극대의 자극으로 일어납니다. 이것은 말초에 작용하는 도파민 길항제인 돔페리돈으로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정신병성 부작용은 레보도파 요법을 사용하는데 가장 큰 제한 인자이고 생생한 꿈, 환각, 정신병 상태, 착란 등이 있습니다. 체위성 저혈압, 운동이상증 등의 부작용도 있습니다. 장기 치료의 문제는 일부 환자에서 파킨슨병의 무동증이 서서히 재발합니다. Wearing off 현상은 파킨슨병 환자가 레보도파 약물에 반복적으로 노출되면서 약효 지속 시간이 짧아지고 복용 직전 증상이 악화되는 현상입니다. 파킨슨병은 도파민 생성이 감소하여 운동 조절 능력이 떨어지는 병이므로 초기에는 남아있는 도파민 신경세포가 외부에서 공급되는 도파민을 잘 저장하고 분비해 약효가 비교적 오래 지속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도파민을 저장하고 분비할 수 있는 신경세포가 거의 없어지고 레보도파 약효가 직접적인 혈중 농도에 의존하게 되므로 약을 복용하고 혈중 농도가 높을 때만 증상이 완화되고 농도가 떨어지면 효과가 사라집니다. 약 복용 후 일정 시간이 지나면 도파민 농도가 감소하면서 증상이 서서히 또는 갑자기 재출현하는데 이런 상태를 wearing off 또는 end of dose deterioration이라 부릅니다. 심한 경우 on-off phenomenon, 갑자기 약효가 끊기는 느낌도 동반되며 떨림, 경직, 운동 완만, 보행장애 등의 증상이 복용 주기 말에 나타납니다. Wearing off를 치료하기 위해서는 투여 간격을 조절하거나 콤트 억제제 병용, 마오 비 억제제 병용, 도파민 작용제 추가, 레보도파 제형 변경, 운동치료 영양 조절, 수면 개선 등 비약물 치료 등을 진행합니다. 파킨슨병의 on time은 레보도파 등의 약물이 효과적으로 작용하는 시간이며 환자 상태는 운동 증상이 완화되고 일상생활이 가능하며 움직일 수 있는 시간입니다. 반대로 파킨슨병의 off time은 약물 효과가 줄어들거나 사라져 증상이 재발하는 시간이며 환자는 떨림, 경직, 보행장애 등이 심해지는 상태이며 움직이기 힘든 시간입니다. 파킨슨병의 비운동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율신경계 증상으로는 기립성 저혈압, 변비, 요실금 또는 빈뇨, 발한 증상, 성기능 장애가 있습니다. 수면 관련 증상으로는 렘수면 행동장애, 주간 졸림, 불면증, 야간 빈뇨 등이 있으며 정신인지 증상은 우울증, 불안, 환각, 인지 저하 및 치매가 있습니다. 감각 통증 관련하여 후각 감소, 통증, 감각 이상 등이 발생할 수 있으며 기타 증상으로는 피로, 체중 감소, 말하기 어려움 등의 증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비운동 증상은 운동 증상보다 삶의 질에 더 큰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조기 인지 및 다학제적 접근이 필요합니다. Advanced 파킨슨병의 경우 의료기기를 함께 사용하여 약물을 지속 주입하는 처방을 받을 수 있습니다. LCIG 펌프는 레보도파 카비도파 intestinal gel로 십육 시간 지속 투여하고 필요시 이십사 시간 지속 투여하기 위한 것입니다. LECIG 펌프는 레보도파 엔타카폰 카비도파의 intestinal gel로 COMT 억제제를 통한 레보도파 용량 감소가 가능합니다. 아포몰핀 SC 펌프, 포스레보도파, 포스카비도파도 피하 투여로 연속 주입이 가능합니다. 임상시험 선배의 가이드 동영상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